아, 우지 영상 올라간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만렙을 찍고 싶어졌습니다. 일단 부품 몇 개 챙겨야 되는지 계산 좀 해볼까요, 선생님들? 열일곱 개, 스물세 개 필요하네요. 와, 너무 많이 필요한데? 가자! 오, 시작하자마자 하나, 다섯! 오, 표면 처리도 많이 떠야 돼가지고. 아홉, 오케이. 열하나, 오케이. 아, 오늘 잘 뜨는데 요렇게 교환하면은 아, 바꿔주고 승시까지 쫙. 부품 한 개에 천 유씨. 배낭도 요걸로 한번 바꿔주고요. 배낭 많이 상당히 작죠? 그리고 십이월 이십칠일 날에 프로즌 코어, 프로즌 스카, 프로즌 움프, 프로즌 에캠 다 나온다고 합니다. 네 개 대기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유씨 충전해주신 분들은.
깨꿀.
승시 한번 보자.
어, 나 벌써 온 거냐?
와우!
이 층 사운드 나는데?
냠.
와, 한 번 더 봐야지.
있습니까?
와우! 존나 커, 승시! 와!
오,
So yummy.
너무 큰 거 아니야? 저건.
그니까. 한, 다시 봐봐, 다시 봐봐. 와, 존나 커. 어디야? 어디였었어? 어딘지 모르겠네. 돈 쓸만하나고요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우지는 여러분들 피격까지만 딱 가세요. 피격은 얼마 안 들어요. 피격은 십만 원이면은 가져와요.
오,
안 되죠?
우리 김먼지가 손톱에 꼈어. 세 명이 더 있네.
거의 사람 세 명이에요. 따지고 보면.
모두 이쪽으로 와라.
체크.
다 컷이 났는데,
깨꿀.
하나 다운. 아, 다, 다 컷이 컷.
음, 다 컷인 것 같은데? 다 컷인 것 같은데?
음,
냠.
만족도 진짜 높긴 하다.
음,
이거 승시가 좀 역대급이긴 한데? 한번 여유 있으신 분들은 찍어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요. 그죠? 괜찮죠? 근데 우지가 비주류총이냐 주류총이냐 여쭤보신다면은 그냥 딱 에스엠지 중에 평타입니다. 이 티어 정도. 일 티어는 누가, 누구나 다 아는 피 구십이 있고요. 그 다음 티어가 일 점 오 티어 움프가 있습니다. 우지는 데킥 있을 때 약간 조금 상위 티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데킥도 팝니다.
오,
굉장히 유용한 정보니까 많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
요 밑에.
앞쪽은 위험해.
오른쪽에 매머드
깨꿀.
딸기야.
음, 다리만 건너면 죽인다.
많이 맞긴 했어. 뒤에.
하나 다운이요. 아, 자세 너무 킹받아.
So yummy. 안 되죠?
에헤.
개꿀.
아까 걔네다, 사수야. 지들 시체 먹고 있다. 야, 잡아!
아, 확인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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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아, 안 보여. 아, 안 보였어. 잠깐만.
냠.
아이고.
So yummy.
딸기님? 어디서 맞았어요?
딸기야, 브리핑 한번 해줄래?
저 백오십일 코인이긴 해요.
쟤 뚜빼 없다. 쟤 뚜빼 나갔다잉.
오케이.
응.
사실 이거 하나네.
안 되죠?
오, 나이스.
쟤도 있다, 비잖아.
절로 뛰었어요. 하나.
개꿀.
쟤 떨어졌다.
아, 확인. 차도 와요.
냠.
브리핑 한번 해줄래? 개피야?
아, 잠깐만. 나 에임 잘못 놨어.
So yummy.
그래서 살릴만 하냐?
아, 저기 뒤에 하나 더 있어요.
이게 안 되죠?
저 지금 피... 어, 왔다.
와, 탄! 아, 나 탄 모자랐어, 방금.
역시 우지.
탄 다 썼나요? 아, 씨. 여덟 발을 빼고 시작했네. 질만했네요.
여덟 발이면 질만했다.
예. 우지는 무조건 초탄입니다, 여러분들. 우지 진짜 초탄 중요해가지고.
안 되죠?
일 층 help요. 계단 뒤, 계단 뒤.
개꿀.
이 세드 어디가? <laughs> 아, 저기 딴 데 있었군요.
냠.
괜찮아?
미안하다. 아니, 계단 뒤에 있다길래 어디 계단이야?
괜찮아? 어, 저건 더 있어도.
So yummy.
오,
안 되쥬? 깨꿀.
얘들아, 나 다르다니까? 힘세더라니까? 가속 연습하면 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들. 한 대.
냠.
나이스. 어,
나이스. 왼쪽에 뭔가 많이 바뀌어져 있긴 하거든, 얘들아.
사람 있나요?
자전거가 있, 사람, 사람 있다. 하나 있어요?
어,
아씨! 아! 아! 어근 줄 알았네, 순식간에. 아. 얘들아, 가자. 붙어볼만하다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?
어?
딸기야?
So yummy.
아, 뒷각! 봐줘! 너 있어, 하나 더. 얘들아, 여기 붙어줘야 돼. 얘들아, 붙어줘야 돼. 붙어줘야 돼. 수빈이 회복. 아, 딸기는 왜 놓고 있어, 에스알에.
<laughs> 까지 붙어도 몰랐어.
너네 다 따라와, 씨. 내가 특별훈련 시킨다, 너네. 아이, 답답한 놈들이 진짜.